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중동고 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수평 방향으로 속력 V로 던진 물체의 위치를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수평으로 이렇게 던진 거야. V로. 자, 그랬더니 이렇게 포물선 운동한 거지. 될까? 됐죠? 자, 문제. 물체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단, 중력가속도. 자, G값이 십이다. 그죠? 공기저항 무시하고 모는 간격은 동일하고. 자, 요거 살짝 한번 봅시다. 모는 간격이 일정하대. 즉, 가로 세로가 똑같다는 얘기야. 그죠? 한 칸에 한 칸이. 그죠? 이렇게 볼게요. 자, 기역번에. 자, 수직 방향의 낙하거리. 자, 낙하거리야. 낙하거리. S라고 표현하지 마시고 H라고 하면 되겠죠. 낙하거리니까. 높이, 높이, 높이. 자, 이거 높이 어떻게 구하니? 수평으로 던진 운동이지만 수평으로는 무슨 운동? 등속도 운동. 연직으로 무슨 운동? 등가속도 운동. 등가속도 운동 공식 활용해서 구하면 되죠. 처음 속도가 영이니까, 그죠? 브이 제로 T 없고요. S는 또는 H는 이분의 일 지티 제곱하면 되는 거지, 그죠? 선생님, 이 공식 중요하다고 외우자고 했었잖아, 그지? 될까? 구합시다. 그러면 어 구하는 거 아니네. 구하려고 했더니 이제 구할 필요 없네요. 낙하거리, 자, H는요. 시간에 비례하냐고? 자, 시간 T의 제곱, T의 제곱, 시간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시간의 제곱에 낙하거리가 비례하겠죠. 어, 틀렸다. 됐죠? 자, 니은번에 물체 운동 방향 어떻게 운동해? 포물선 운동, 포물선 운동, 포물선 운동, 그죠? 그 다음에 알짜힘 방향, 중력은 연직, 연직, 그죠? 즉 중력 방향은 지구 중심, 지구 중심, 그죠? 연직 방향 지구 중심. 근데 운동은 포물선 운동, 그죠? 어, 아니지. 됐어? 자, 디귿번이 조금 까다로웠어요. 디귿번, 디귿번을 잘 좀 보세요. 자, V를 구하라 그래. 이 V를. 수평속도 V, 그죠? 이 V를 구하라는 거예요. V. V를 구하려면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등속도 운동이니까 수평은 S는 브이티란 공식 있잖아. 그죠? 이거 활용하면 좋을 것 같지 않니? 자, 근데 T는 알지, T야. T는 얼마야고? 영 점 삼 초. 그죠? 근데 S를 알아야 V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S는 어떻게 할까? 자, S라는 방법은요. 한 칸 한 칸이 다 똑같으니까, 한 칸이 다 똑같으니까, 요거 H 활용해서, 요거 H 활용해서 요 칸을 알면 요거 활용할 수 있겠죠. 될까? 한 번 더. 한 칸 한 칸에, 한 칸 한 칸의 거리가 똑같으니까, 여기 H를 구해서 요 한 칸이 얼마인지, 어, 감을 잡으면 요 S가 나오니까 S 나오면 V 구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할게요. 그럼 이제 H를 구하겠습니다. H는 이분의 일 지티제곱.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자, G 얼마? 십. 여기 있죠? T제곱 얼마야? 영 점 삼 초? 영 점 삼 초면 십분의 삼 초죠? 자, 십분의 삼 초의 제곱. 그럼 백분의 십, 십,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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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됐죠? 될까? 약분하자. 이렇게 나오니? 얼마 나오니? 이십분의 구.
즉 요게 이십분의 구야. 이십분의 구. 될까? 괜찮죠? 요게 이제 이십분의 구인 거야. 이십분의 구. 알아듣니? 됐죠? 그럼 요거는 요건 볼까요? 이십분의 구야. 그죠? 그럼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였잖아. 그죠? 그지? 근데 아홉 개 아니라 몇 개냐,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였는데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네. 요게 이십분의 구면 요거는 이십분의 십이, 십이. 그죠? 십이. 똑같이, 그죠? 이십분의 구니까 요거 아홉 칸이 요거는 이십분의 십이 하면 되겠죠. 즉 S가 이십분의 십이 나오는 거야. 그럼 이십분의 십이가 될까? 는 V 곱하기 시간. 자, 시간 얼마였니? 영 점 삼 초. 그죠? 십분의 삼. 될까? 양변에 똑같이 삼분의 십을 곱해줄까? 이렇게 삼분의 십을. 됐죠? 그럼 요거 지워지죠? 그죠? 삼분의 십 하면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이분의 사십. 그죠? 이십분의 사십. 이분의가 아니라 V는 이십분의 사십이니까 이십분의 사십이니까 얼마 나오니? 이 나오죠. 이. 어, 이 맞네. 그죠? 좀 까다로웠죠? 될까? 이십분의 사십이니까 이 나오는 거죠. 그죠? 될까? 즉 디귿은 맞네요. 그죠? 좀 까다롭지? 괜찮을까? 자, 따라서 어쨌거나 이공이공 중동고 이 학기 중간고사 이 번 문제 정답은 삼 번의 디귿만 맞습니다.